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오늘은 신발 전문 브랜드와 함께 만든 신발 콜라보입니다. 이번 신발 콜라보 라인도 오랫동안 잘 만든 신발 라인이고요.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 유행 없이 매년 신을 수 있는 럭셔리 신발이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떤 브랜드와 콜라보를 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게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로스트가든에서 엠디를 맡고 있는 정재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로스트가든과 만든 콜라보 라인이고요. 한 가지는 콜라보로 발매하는 라인이고 한 가지는 선발매로 단독으로 갖고 온 제품입니다. 이번 콜라보 라인 쉽지 않았죠?
정말 어려웠습니다.
신발 콜라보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다양한 발 사이즈, 미세한 쉐입, 소재, 디테일 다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라인인 것 같습니다. 신발이라는 아이템이 의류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선뜻 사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 이유 중 가장 큰 게 요즘에 트렌드 너무 많잖아요. 러닝화부터 아웃도어, 뭐 고프코어 여러 가지 트렌드가 있는데 유행 따라 잘못 샀다가 내년 되면은 장롱에만 들어가 있게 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이번 콜라보 라인은 유행 안 타면서 매년 꺼내 신을 수 있는 신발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을 담고 싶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신발을 잘 만든다고 할 수 있는 로스트가든과 협업을 해서 만들게 되었죠. 이 부츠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플랫 부츠이고요. 플랫한 실루엣을 의도한 앵클 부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츠하면 첼시 부츠를 많이 떠올리거든요. 앵클 부츠 타입으로 만든 이유가 뭘까요?
쉐입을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플랫하게 올라오는 쉐입과 발목 라인이 수직으로 떨어지는 라인을 잡았어요. 이런 라인감에는 밴딩보다는 지퍼 타입으로 들어가는 게 디자인이 잘 어우러져서 지퍼를 활용한 앵클 부츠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인 첼시 부츠를 보시면 밴딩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밴딩이 좋은 제품을 구입을 하더라도 오랜 신으면 주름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밴드가 있다 보니까 발목을 부드럽게 감싸주기에는 힘든 면이 있었어요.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내려면 앵클 부츠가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기존에도 앵클 부츠 다양한 브랜드 나오긴 하지만 너무 슬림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천구백이십 년대에 나온 신발인데 락밴드 비틀즈나 데이비드 보위가 많이 신었던 스타일이었거든요. 요즘 아웃핏에 매치하기는 어려웠단 말이죠. 기존의 앵클 부츠와 보시면 쉐입이 완전히 달라요. 만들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떤 쉐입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최근 트렌드에 입는 바지 핏이 스트레이트 핏이나 regular fit, wide 팬츠를 많이 입으시니까 바지 실루엣으로 덮었을 때도 신발의 앞코 쉐입이 살아있었으면 좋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어요. 플랫한 라인감을 가지면서 날렵하지 않게 살짝 와이드한 실루엣을 의도했고 코 부분을 보시면 엣지가 살아있어서 바지로 신발을 덮었을 때도 실루엣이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쉐입이 쉽지 않았지만 요청을 드렸는데 이 부분 때문에 샘플을 진짜 많이 봤잖아요.
맞습니다.
로스트가든이 라운드한 쉐입 굉장히 잘 뽑잖아요.
이번에 출시한 로스트가든 유니폼 라인에 플랫한 실루엣을 가진 더비 슈즈랑 로퍼가 있는데 그거의 연장선상으로 이제 부츠 타입까지 케이케이에스티와 콜라보하면서 선보이게 됐습니다.
저도 지금 와이드한 핏을 매치를 했는데 실루엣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밑단부터 깔끔하게 미니멀하면서 우아하게 코디할 수 있는 거죠. 부츠나 더비 슈즈보단 룩에 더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랄까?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이 부츠의 또 핵심이 지퍼라고 할 수 있는데 사선으로 들어갔어요. 이 이유가 있잖아요.
의도가 된 디자인인데 굉장히 많은 샘플링을 하면서 신고 벗기가 일직선으로 되어 있을 경우 뒤꿈치가 걸릴 수도 있고 발등이 걸릴 수도 있어서 발의 모양에 맞게 사선으로 지퍼 디자인을 변경을 했습니다.
네. 발목을 살짝 감싸면서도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이 디테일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청바지를 살짝 넣어서 워커처럼 매치를 하더라도 예쁘더라고요. 저희는 좀 어떤 소재를 사용했나요?
일상에서 많이 착용할 수 있는 부츠를 의도했다 보니까 soft kipskin leather라고 해서 다른 일반 가죽에 비해서 좀 더 부드러운 질감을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첼시 부츠를 좋아하긴 하지만 일반 첼시 부츠는 한두 시간만 신어도 발이 불편하고 빨리 막 신발 벗고 싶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하지만 이 신발을 두 시간 넘게 신고 있지만 굉장히 부드러워요. 발목이 돌아갈 때도 자연스럽더라고요. 이 신발을 한 달 가까이 신었지만 자연스럽게 생기는 이 주름이 멋스러웠어요. 이런 느낌의 가죽을 원했는데 역시 로스트가든이라 소재를 기똥차게 골라왔습니다.
외피뿐만 아니라 내피랑 인솔 모두 다 천연 소가죽을 사용해요.
안쪽에도 발목을 정말 부드럽게 감싸요. 하루 종일 신어도 불편하지 않습니다. outsole도 특별하지 않습니까?
홍창이라는 가죽으로 된 레더 솔을 말하는데 가볍고 통기성이 좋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미끄럽다는 단점이 하나 있는데 그거를 보완하고자 홍창 앞쪽에 러버 반창을 덧대서 미끄럼까지 보완한 outsole을 사용했습니다.
장단점을 딱 보완을 했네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홍창은 가격대가 높다고 알고 있는데
가격대가 높기도 하고 블레이크 제법이라는 고급 공법을 사용해서 전체적인 퀄리티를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블레이크 공법이 어떤 공법인지
홍창 outsole과 안쪽에 있는 인솔까지 한 번에 손으로 꿰매는 공법이라서 견고한 내구성을 가지게 되는 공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위쪽에서 보이는 느낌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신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담백한 솔이에요. 어떻게 보면 굽이 좀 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outsole이 플랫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 뒷굽 높이는 삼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낮지는 않습니다.
키가 작은 분들도 충분히 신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제가 신고 있는 사이즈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평상시에 운동화는 이백칠십, 구두 같은 경우에 딱 맞게 신으면 이백육십, 육십오까지 신는데 하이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어요. 발볼이 넓은 편이기도 하고 와이드한 핏을 많이 입다 보니까 한 사이즈 크게 입었는데 어떤 사이즈로 추천을 드리면 좋을까요?
평소 착용하시는 운동화 정 사이즈로 추천을 드리는데 실루엣 자체가 앞코가 길게 빠진 쉐입이다 보니까 정 사이즈로 신으셨을 때 발가락 앞쪽으로 길이감이 여기 살짝 남으실 수가 있어요. 코 엣지를 살리기 위해서 길이감을 일부러 살짝 더 길게 뺀 의도된 디자인이어서 맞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발에 진짜 딱 맞게 신고 싶다, 발볼이 좁거나 내 발등이 낮은 편이다 하시면 반치수 작게 정도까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관련해서 좀 자세하게 궁금한 분들은 직접 여쭤보면 알려주시지 않나요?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답변 남겨드리고 상세 페이지에도 자세하게 기재해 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가격이에요. 원래 로스트가든이 첼시 부츠나 워커, 부츠 타입들 어떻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나요?
다양한 부츠 디자인이 있다 보니까 이십만 원 후반대부터 사십만 원대까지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좋은 거 쓴 거 다 알아요. 근데 과연 정상가 어떻게 형성됐나요?
협업으로 진행하는 부츠이다 보니까 reasonable한 가격대로 이십칠만 오천 원으로
이십칠만 오천 원. 기존 로스트가든 제품들보다 가격대가 좋네요. 괜찮은 가격대라고 생각하십니까?
들어간 소재랑 공법에 비하면 아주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부츠랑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나 공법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신발은 너무 만족스러운데 이십만 원 또 넘어가면 움찔움찔 한단 말이에요. 큰 돈 나가야 되고 이 신발 한 번 사면 최소 몇 년 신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최소 오 년은 신었지 않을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가격을 좀 얘기해봐도 되겠습니까? 오십 퍼센트! 다리를 굉장히 많이 떠시는데
전혀 생각하지 않은 <laughs> 가격이어서
콜라보는 두 번째인데 준비한 가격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할인을 안 하는 삼십 퍼센트,
알죠, 알죠. 삼십 퍼센트 하면 십구만 원대 오십만 원 아래로 내려왔어. 그러면은 조금만 더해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요.
아 진짜 이거 한번 해주면 달라고 안 하겠습니다.
사십 퍼센트 기간을 좀 설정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 그 정도 할인율을 하려면
그럼 기간 설정하면 사십 퍼센트 가능할 것 같다.
일주일 정도까지만.
그럼 딱 일주일 동안 사십 퍼센트 할인. 그 얼마죠? 로가에서 부츠 십육만 오천 원 어떤 가격입니까?
진짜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이 퀄리티에는 나올 수 없는 가격이고 몇 년 신을 수 있다고요?
최소 오 년 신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유행을 안 탄다는 점. 와이드한 실루엣을 입거나 슬림 핏을 입거나 다 어울리는 쉐입입니다. 청바지에 스트리트하게 신겨 좋더라고요. 미니멀하게 슬랙스나 수트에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 끝판왕인 것 같다. 그리고 사람들이 컬러에 대해서 고민하실 것 같아요. 블랙, 브라운 두 가지 컬러를 만들었는데 엠디님 생각했을 때 어떤 컬러를 좀 추천하고 싶나요?
제일 범용성 있고 무난한 거는 블랙 색상인데, 또 저희가 이제 브라운 컬러도 준비했는데 너무 진한 브라운이 아니라 은은하게 브라운기가 살짝 도는 그런 다크 브라운 느낌의 가죽을 준비했어요. 부담 없이 착용을 할 수 있어서 취향껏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츠가 처음이다. 블랙 컬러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아마 여러분들 옷장에 부츠 하나씩 있을 거예요. 저는 오히려 브라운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브라운 자체도 과하지 않고 은은하게 감성과 포인트를 줄 수 있거든요. 제가 올해 여러 콜라보를 했지만 그중에서 정말 만족스럽고 저희 직원들도 다 구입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직원들도 다 하나씩 장만할 예정입니다.
어, 진짜로? 사실 우리가 산다는 건 찐으로 만족했다는 거거든요. 첼시 부츠는 소개해드렸고 두 번째 제품입니다. 워커를 콜라보로 요청을 드렸었는데 안 그래도 로스트가든에서 준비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봤는데 딱 내 스타일인 거야. 케이케이에서 단독으로 선발매를 요청을 드려서 가져온 제품입니다. 욕심을 안 낼 수가 없었어요. 이 제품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American workwear 무드에서 좀 영감을 받은 제품이에요. 워크부츠 하면은 상징적으로 떠오르는 그 제품이 있는데, 대명사인 그 신발을 저희식으로 오마주를 해보자 이런 아이디어에서 시작이 되는데, 로스트가든의 컨템포러리한 무드와 실루엣을 녹여서 재해석하고 싶어서 기획한 제품이고요. 제품 이름이 루트인데 미국의 상징적인 도로인 루트 육십육이라는 도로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해외 하이엔드 브랜드에서도 많이 오마주해서 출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제품들을 보니까 백만 원, 이백만 원대가 넘어가더라고요. 그 돈 주고 살 수는 없잖아. 무조건 내가 먼저 소개하겠다고 말씀드려서 준비한 제품입니다. 어떤 디자인이 달라졌나요?
오리지널 제품 같은 경우는 앞코가 날렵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 스트리트하게 입는 분들이나 와이드한 팬츠와 매칭을 하고 싶을 때 사이즈를 크게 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앞코 볼륨을 재해석을 해서 쉐입을 준비를 했습니다.
앞코 부분이 round toe를 살렸고요. 옆쪽에서 보면은 toe spring이 살짝 돼 있어서 볼륨감이 살아있어요. 근데 이게 엄청 chunky한 느낌이 아니라 적당히 스트레이트 핏에 매치 잘 어울리고 지금 앤디님 입으신 것처럼 슬림한 트랙 팬츠나 sweat 팬츠랑도 궁합이 좋거든요. 소재도 확실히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누벅 소가죽을 사용했는데 그냥 누벅이 아니라 프리미엄 방수 가공이 된 누벅 소재를 사용을 했어요.
네. 컬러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컨템포러리한 무드를 더하고자 tan 컬러와 브라운 컬러, 블랙 컬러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럼 앤디님이 생각했을 때 나는 요거 일 순위로 추천하고 싶다 하는 컬러는?
tan 컬러가
좋습니다. tan 컬러 괜찮고 가장 중요한 게 신었을 때 이 착화감. 어떤 착화감으로 신경 썼나요?
오마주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이 착화감 부분이어서 최상위 공법인 굿이어 웰트 제법으로 제작을 하게 됐는데, 원래 구두에서는 코르크 필러를 넣어서 속매음을 하게 돼요.
저희는 고탄성 이브이에이 폼을 같이 넣어서 속매음을 해주고 outsole mold도 러버 솔을 사용하면서 로고를 위트 있게 넣어서 자체 개발한 outsole을 사용해요.
신발 자체가 굽높이도 상당한 것 같아요.
인솔 밑에 오솔라이트 폼이 추가로 깔려 있어서 체감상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굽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키가 작은 분들도 백팔십이 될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좋습니다. 백팔십이 될 수 있는 신발이라고 할 수 있고, 기존의 로스트가든의 감성도 유지를 하면서 새로운 신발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사이즈 가이드도 일반적으로 좀 다를 것 같아요.
십 단위로 출시가 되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화 같은 경우에 이백칠십, 부츠 같은 경우에 이백육십오를 신는데 하이 사이즈를 신으니까 여유 있게 잘 맞더라고요. 하이 사이즈 선택해 나쁘지 않지만 양말도 겨울에 두껍게 신고 깔창을 넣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유 있게 신고 싶다면 반업 정도. 신발을 보면은 이 앞쪽에 앞코가 살짝 올라왔기 때문에 위쪽에 공간이 살짝 생길 수도 있지 않나요?
발 길이에 맞게 신으시면 볼륨감 있게 나와 있는 코라서 발가락 위쪽으로 살짝 공간이 남을 수 있습니다.
니트 양말과 신을 거 생각한다면 이 정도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세한 사이즈가 궁금하신 분들은 사이즈 가이드를 참고하시거나 문의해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이즈도 알아봤고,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죠. 그렇다고 우리가 백만 원 넘게 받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얼마인가요?
굉장히 합리적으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어느 정도인가요?
이십팔만 오천 원으로.
이십팔만 오천 원! 야, 살짝 expensive한데요?
여기 들어간 노력에 비하면은
솔직히 얘기하면 제가 이 신발 가지고 오고 싶다고 얘기했던 이유가 가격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신발을 딱 봤는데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런 제품들 하이엔드 많이 보잖아요. 보니까 다 이백만 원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은 그것보다는 무조건 낮을 테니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처음 발매를 하는 거잖아요, 케이케이에스티에서. 저도 약간의 맛있는 걸 갖고 와야 되거든요.
선발매 기간 동안만 이십만 원 언더면
기존보다만 살짝. 오, 그럼 끝판왕이죠. 기존 제품들도 보면 다 이십만 원 중후반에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이십만 원 아래만 내려오면 콜!
삼십 퍼센트 할인을 했을 때 십구만 구천오백 원,
십구만 구천오백 원. 야, 이 가격은 실물 보시면은 납득하시지 않을까.
오히려 비싸게 받아도 될 정도.
아, 이건 진짜 제가 이런 걸 얘기하는데 <laughs> 엄청 비싸 보이고 잘 만든 신발이에요. 이것도 구입하신 건가요?
저는 이미 구입해서 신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워커까지 이번 콜라보왕 너무 알차게 준비를 했고요. 끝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케이케이에스티랑 다양하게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는데 이번 부츠 제품들은 손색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많이들 관심 가져주셔서 좋겠습니다.
야, 역시나 로스트가든은 실망시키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콜라보를 하게 되면 제가 생각했던 그 이상으로 제품이 좋게 나오기 때문에 자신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신발들을 정리를 하면 올해 트렌드에도 잘 신을 수 있지만 매년 트렌드 상관없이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 한번 구입을 해두신다면 몇 년 동안 신을 수 있는 신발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 링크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링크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마지막 한 발을 남겨두고 있어요. 겨울 맞이해서 작년에도 대박이 났던 신발 콜라보 라인이 업그레이드돼서 나오기 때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신발 보니까 지금 당장 신고 싶을 것 같은데 배송이 좀 어떻게 될까요?
루트 제품 같은 경우는 방송 다음날 바로,
어우, 바로 출발할 수 있다고 하고요.
플랫 부츠 같은 경우는 수량이 일 차, 이 차 나눠져 있어서 빠르게 구매해 주시면 바로 배송이 가능한데 이 차 물량 같은 경우는 안전하게 한 이 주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아요.
제품 관련해서 코디는 제가 뒤쪽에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해서 스타일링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번 콜라보왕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